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월요일 아침에 밝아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살만한 광진 기호 1번 저 이정헌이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바르게 당당하게 권력 앞에 당당하고 시민 앞에 겸손한 정치, 믿을 수 있는 정치로 저 이정헌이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광진구 구민 여러분, 여러분 오늘 주말 저녁 행복하게 보내시고 이제 4월 10일 본투표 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주권 행사로 윤석열 정권 심판하고 비정상을 정상으로 바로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처음 나온대. 원래도 나왔어.
뭐?
저 사람 이정헌.
어디를 나와?
저
우리 집
처음인가?
처음 오고 처음이야, 처음.
처음이야.
원래 여기도 민주당이 됐었어요. 전혜숙 의원님이라고 여자분이에요, 여자분. 오래 했어, 오래. 그리고 새롭게 가는 거야.
자롱마.
어.
자르고 댕겨.
잘하고 다녀요?
응.
될 것 같아요?
자르고 다녀.
안게 장모님 될 것 같아?
될 것 같더만. 이거 아무도 아주 그냥 붙여주고 그냥 막 그냥.
그러니까 성동구, 광진구, 동대문구는 무조건 돼야 됩니다. 민주당이. 안 그러면 나 이제 잠 안 와요. <laughs> 뺏겨버렸네. 아이고.
여러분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칼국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아름다운 주말 저녁 여러분 보내시면 됩니다. 주말 저녁 행복하게 보내시고 월요일 아침에 밝아오는 것이 두렵지 않은 세상, 남의 희망 같은 정당한 보상받고 주말 저녁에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런 세상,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호 1번 저 이정헌이 편들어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동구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주말 저녁 보내시고 정치 걱정 하지 않으시도록 기호 1번 이정헌이 앞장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정헌입니다. 네, 마참 전국 국민께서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저녁 보내시고 권력 앞에 당당하고 시민 앞에 겸손한 정치 기호 1번 이정헌이 되겠습니다. 할 말을 하겠습니다.
있겠습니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광진 여러분과 함께 잘 만드는 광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반드시 만들어낼 것입니다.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하고 틀린 것을 틀렸다고 말하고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이제 광진과 대한민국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권력의 입맛에 맞는 말만 그리고 우리 국민을 선동하려고 하는 그런 정치 이제 끝장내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정치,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광진갑 후보 이정헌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권력 앞에 당당하고 시민 앞에 겸손한 정치로 여러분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78번 사장님과 승객 여러분, 운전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저녁 보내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믿을 수 있는 정치 기호 1번 이정헌이 하겠습니다. 1660번 사장님 고맙습니다. 김소연님께서 화이팅입니다. 네, 역시 오마백인가요? 네, 화이팅! 네, 그랬습니다. 바른세상
이제 끝장내야 합니다. 화합하고 공감하고 함께하는 정치, 이정헌이 반드시 만들어낼 것입니다. 세대 간에 남녀 간에 차별과 갈라치기를 요구하는 정권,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무고한 정권, 이제 끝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 여러분의 손 유권자 정권 실천하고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들어주십시오. 무너져버린 민주주의 외워에서도 회복시켜주십시오. 여러분의 조그만 아이와 우리 조그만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꿔주십시오, 여러분. 1번 이정헌, 더불어민주당 광진갑 후보 이정헌이 앞장서겠습니다. 1번 이정헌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우리의 조그만 아이들이 살아갈 살만한 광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1번 더불어민주당 광진갑
저기 간 사람들 막 손을 치니.
믿을 수 있는 정치입니다. 우리 기술을 못하고 하지 못하고 주민들을 하지 못하고 성에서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믿을 수 있는 정치, 바른 정치, 권력 앞에 가난하고 국민 앞에 겸손한 정치, 믿을 수 있는 정치로 기호 1번 이종원이 여러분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기호 1번 이종원입니다, 여러분.